오늘 증언거부권 행사한다고 했는데 그럼 어떤 것 좀 신문할 예정이신지?
예. 저희가 오늘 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검찰이 오늘 주신문이고요.
반대신문
반대 신문은 이제 저희가 이제 다음 기일에, 예, 저희가 이제 반대 신문이 있습니다.
다음 기일에 예. 음,
예. 아무튼 뭐 지금 그 쌍방울에서도 그 대북송금 관련돼 가지고 아니라 저기 대법관 지난번에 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인정하고 있는 것들을 나왔지 않습니까?
음, 네.
그 쌍방울에서도 지금 그 법관 로비했던 것이 사실이라고 밝혔고, 그다음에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그 뒷받침하는 내용들을 쌍방울에서 사실이라고 확인시켜줬기 때문에, 예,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있는 상황에서 또 얼마 전에 그 대법원에 지금 계류 중인 거를 갖다가 무죄 확정이라고 박지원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대법원에 지금 결정나지도 않은 거를 결정나지도 않은 사안을 어떻게 그렇게 그 정당은 잘 알고 있는지, 예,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삼권 분립인지, 예, 그들이 말하는 민주인지 모르겠습니다.